안녕하세요. 이번 학기 마지막 동아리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 시간이라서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악보 다 어, 전체적으로 다 연습했고, 오늘은 부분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 연습해보고, 어, 이제 전체 녹음, 녹음이 아니라 선생님이 이제 전체 악보를 연주해서 녹음하면 이제 그 친구들이 그거 음원 듣고 어, 따라서 연습하는 좀 전체적인 부분 연습하는 걸로 해볼게요. 음, 부분적으로 연습할 부분은 오늘은 어, 일단 first violin부터 해보겠습니다. First violin 악보 맨 처음부터 안 하고 이제 끊어서 중간중간 필요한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 십삼 마디 한번 십삼 마디부터 가보겠습니다. 처음 맨 처음에 튜닝부터 할게요. 자, 음, 구 마디, 아니 구 마디가 아니라 십삼 마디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high position에서 좀 음정이 까다롭죠? 여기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셋, 넷, 하나, 하나, 둘, and, 둘, 셋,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여기까지. 여기 뒷부분은 좀 뭐 그래도 수월한데 여기 앞부분 어, 십삼 마디부터 거기 한 여섯 마디 정도가 좀 어렵죠? 한 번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음정만. 셋, 넷, 하나, 셋, 넷, 하나, 하나, 둘, and, 둘, 셋. 자, 여기는 사실 연습밖에 없어요. Shifting. 이거 shifting 있잖아요. 이렇게 shifting 하는 걸 좀 잘하고, 그 어떻게 잘하느냐 <laughs> 연습밖에 없습니다. 반복 연습. 거기 십오 마, 십오 마디 예를 들면 일 번으로 올라가잖아요. 일, 일, 삼, 일. 이거를 계속 연습하는 거야. 어, 라, 레, 라, 레. Shifting 연습. 라, 라, 레.
이게 딱 손에 가서 붙을 때까지, 음정이 딱 맞을 때까지 열 번 반복해도 열 번 다 음정이 맞을 때까지 계속 반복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럼 돼요. 해볼게요. 거기 다시 십오 마디. 다시 라레 파마 시작. 하나, 어, 라레 파 다시 시작. 하나, 계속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다시 파, 도, 라샵, 파, 도샵. 또 삼 번으로 내려오는 거잖아요. 여기, 여기 shifting. 여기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파, 도샵. 해볼게요. 파, 도샵. 다시 파, 도샵, 파, 도샵. 그 다음 라샵. 둘, 셋. 퍼스트 포지션. 둘, 셋. 그 다음 여기서 다시 삼 번 올라갈 때 shifting. 여기 찾아가는 거예요. 사 번에서 삼 번 올라갈 때. 여기 다시, 다시 찾아가는 거예요. 안 맞죠? 맞죠, 지금은? 조금만 높죠, 음정? 선생님도 이렇게 틀린답니다. 연습을 해야 돼요. 맞죠, 지금? 맞죠? 계속 하다 보면 맞아요. 계속 연습하면. 자, 여기 그렇게 부분 연습 좀 많이 해주세요. shifting 하는 거. 그 다음, 조 바뀌는 부분. 삼십구 마디, 사십 마디. 거기가 이제 스케일 올라가는데, 거기도 약간 음정이 까다롭죠? 거기, 어, 플랫, 플랫으로 바뀝니다. F sharp, F sharp, C sharp 없어지고 B 플랫으로 가는 부분. 거기 네 마디, 네 박자 쉬고 나옵니다. 셋, 넷, 하나, 둘, 둘. 여기 스케일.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여기. 다시 천천히. 시작. 원. 여기가 다시 거기 스케일 올라가는 부분. 삼 번부터 서드 포지션입니다. 하는식 솔, 라, 시 플랫, 도, 레, 레 샵, 미, 파. 다시 한 번만 각활로 시작. 파, 라, 시 플랫, 도, 레, 레 샵, 미, 아, 어, 파. 이제 슬로우로 연결 한번 해볼게요. 그 부분만, 스케일 부분만 시작. 네, 다시 시작. 갑니다.
레 샵, C 플랫, 그 다음 또 shifting 파 이렇게 됩니다. 파. 어. 여기만, 여기가 마의 구간. 여기만 좀 열심히 연습하면 음정만 알아도 귀로 듣고 계속 고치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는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여기 연습 좀 어, 하면 좋을 것 같고, 한번 그러면 메트로놈 한번 맞춰볼게요. 그 앞, 앞에 부분, 부분, 부분이랑 선생님이 전체 녹음할 때 템포를 한 박자가 백, 백에 맞췄습니다. 백에. 백에 맞춰서 해볼 거니까 한번 여기 지금 부분 연습한 부분, 다른 부분은 뭐 이렇게 어렵지 않아서 수월할 텐데 여긴 좀 빠른 음가가 또 있고 하이 포지션이라서 음정 잡기도 어렵고 조금 버거울 수가 있어요. 한번 지금 선생님이랑 천천히 연습한, 많이 연습한 다음에 지금 이제 메트로놈 틀고 할 텐데 그 다음에 메트로놈 연습할 수 있도록, 정확하지 않은 데에다가 메트로놈까지 맞추면 엉망진창이 되거든요. 천천히 했을 때 정확하게 됐다. 그 다음에 메트로놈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십삼 마디 부분적으로 십삼 마디부터 또 한 부분, 그 뒷부분 따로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원. 둘, 셋, 넷, 원. 자, 여기까지. 잘 됐나요? <laughs> 잘 안 되면 다시 백해서 천천히 연습하세요. 자, 그 다음 삼십구 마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원. 둘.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계속 반복해서 연습해주세요. 다음 또 한 군데 칠십 마디, 거기 세 박자라고 느림표 선생님 그때 얘기했는데 어, 딱 정해서 갈게요. 세 박자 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템포, 템포가 칠십 마디부터 하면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이렇게. 거기 맨 마지막에 하이 포지션 자신 있는 친구는 하이 포지션 가세요. 둘, 두 마디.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세컨 바이올린. 자, 세컨 바이올린 뭐 이렇게 어려운 거 없어요. 여기는 리듬. 리듬이라 그냥 정말 흘러가는 노래라서 여기가 제일 멜로디가 많을 거예요. 그 주제 멜로디. 어, 선생님이 한 군데 얘기해주고 싶은 데는 삼십칠 마디입니다. 삼십칠 마디 syncopation으로 올라가는 부분. 거기를 이렇게 좀 액센트를 넣고 각 음마다 약간씩 끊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리듬감 있게 잘 들립니다. 한번 여기는 메트로놈 바로 맞춰서 해볼게요. 삼십칠 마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각 음, 음을 액센트를 좀 넣어주세요. 그리고 끊어주세요. 약간 가볍게. 그 다음에 꼭 크레센도 만들어주고 한 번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피아노에서 시작. 하나, 둘, 시작. 이렇게. 다음, 음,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칠십 마디 맨 마지막 음, 느림표 꼭 넣어주시고요. 세 박자입니다. 거기 한번 해볼게요. 육십팔 마디부터 가보겠습니다. 템포대로. 자, 하이 포지션 도, 서드 포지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셋, 넷. 자, 이렇게, 이렇게 가고, 다른 부분은 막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거기는 이제 스스로 연습하면 되는 거고, 선생님이 그 전 타임에 레슨한 부분 보고 부족한 부분은 연습하시고, 그다음 아, 서드 바이올린이 은근 어렵죠. 여기에 십육 번 음표, 음, 음표, 빠른 음표들이 좀 나와가지고 어, 뭐 하이 포지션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여기 손가락 막 빨리 돌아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뭉개질 수가 있어요. 거기를 또 부분 연습을 해볼게요. 삼십, 삼십육 마디 바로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메트로놈 없이. 삼십육 마디. 셋, 넷.
이거예요. 다시. 쉽죠? 근데 따라리라 미레시라 이게 너, 막 뭉개질 수가 있어요. 한 번만 해볼게요. 지금 천천히 해서 괜찮지만 빨리 할 때 다시 지금 천천히 시작. 미, 이 미 up 할 때 미를 약간 액센트 넣어서 약간 찝어주세요. 해볼게요. 셋, 넷. 살짝 액센트를 찍어주면 훨씬 리듬 맞추기가 쉽고 음, 그렇습니다. 그 다음 그 뒤에 syncopation 이어서 나오는 거 마찬가지. 각 음마다 액센트 살짝씩 넣어주고 끊어서 짧게 끊어서 갑니다. 템포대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음, 이렇게 갑니다. 다시 한 번만 해볼까요? 마찬가지로 미, 미레, 액센트 미레, 미에서 첫음 조금 넣어주고 하나, 둘, 시작. 액센트. 자, 이렇게 가고 그 다음 사십삼 마디 거기도 빠른 음표 나오잖아요. 레, 솔, 라, 솔, 파, 미, 도샵. 거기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둘, 엔. 다시 한 번만 시작. 둘, 엔. 그렇지. 자, 그럼 메트로놈 맞춰서 셋, 넷, 하나, 둘, 엔. 어, 많이 빠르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셋, 넷, 하나, 둘, 넷. 자, 이거를 꼭 천천히, 정말 아까 선생님 처음에 했던 그 템포대로 천천히 한 열 번, 스무 번만 해보세요. 그 다음에 <laughs> 메트로놈 틀어서 하면 잘 맞을 거예요. 그 다음 오십사 마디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가 뭉개질 가능성이 엄청 많은 곳이에요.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셋, 넷, 하나, 둘, 셋. 여기 뭐 어렵진 않은데 하다 보면 막 손이 뭉개질 수가 있어요. 여기 좀 더 정확하게 부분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자, 그럼 템포 맞춰볼게요. 셋, 넷. 다시 한 번만. 셋, 넷. 됐고요.
그 다음 똑같이 칠십 마디요. 거기 느림표 표시 안 돼 있는데 다른 first, second 바로 느림표 있잖아요. 마지막 박자에 세 박자. 그래서 우리는 거기 전체 마디가 그 육십, 칠십 마디가 한 음이잖아요. 한 음으로 지속음 네 박자를 끌고 있기 때문에 그 박자를 여섯 박자로 늘려줘서 총 그 마디를 칠십 마디를 여섯 박자를 긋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어디서부터 해보냐면 육십팔 마디부터 한번 템포대로 가볼게요. 육, 여섯 박자입니다. 칠십 마디만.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됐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연습한 다음에 선생님이 녹음 음원을 녹음해서 보낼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한번 연습 잘 하고 한 학기 마무리 잘 하고 또 내년에 좋은 모습으로 만나길 바래요. 안녕.